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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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습니다. 부산에 쉑쉑버거가 왔습니다. 쉑쉑버거가 부산에 왔다고 해서 현장에 직접 와봤습니다. 여기 뒤에 보시면은 많은 시민들이 벌써부터 오픈 전에 줄을 많이 서 계시는데, 이게 줄을 서서 먹을 맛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저희 쉐이크쉑이 국내에 이제 도입된 지 3주년이 되었기 때문에 서울 이후에 이제 지역이 확장을 한다면 서울 다음에 가장 크고 메인인 도시인 부산으로 당연히 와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안을 드리는 거는 저희 쉑버거입니다. 아주 인스타그램에서 유명한 버거인데요. 쉑버거를 드실 때는 당연히 치즈 프라이를 추가를 하시고요. 혹은 쉐이크를 같이 해서 일명 쉐이크 감튀를 드시는 거를 저희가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부산에 하면은 씨앗 호떡 아닐까요? 해서 저희가 씨앗 호떡에서 영감을 받은 부산 스트리트라는 콘크리트를 저희가 개발을 했습니다.
이미지만 나가지고 저희 한 1시간 정도 오픈이 11시인데 아마 한 12시 넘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줄이 상당히 깁니다.
그냥 과연 이렇게 기다려서 먹을 만큼의 가치가 있나 궁금합니다.
아, 네.
밀크쉐이크에 감자튀김 찍어 먹잖아요. 얼른 먹어보고 싶습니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어, 저 쉑버거랑 치즈 프라이랑 바닐라 쉐이크 조합이 맛있다고 해가지고 그거 캡처해 왔어요.
2시간 한 10분 정도 지난 상황인데 드디어 매장에 들어왔습니다. 매장이 정말 예쁩니다. 심플하고 약간 버거집 같지 않게 약간 카페 같은 느낌의. 드디어 2시간 40분 만에 메뉴를 받았습니다. 가장 최저가로 구성된 쉑버거, 그 다음에 일반 프라이, 그 다음에 탄산음료, 총 13,500원의 구성입니다. 여기는 따로 세트 구성이 안 돼 있고 다 따로 구매를 하는 식으로 돼 있어서 M사, B사, L사 등과 같이 기본 세트 구성해서 아무리 비싸도 10,000원 정도인데 그거보다 가격은 조금 더 높습니다. 높게 형성이 돼 있고.
짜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짜지 않고 고기가 되게 풍미가 있습니다. 먹으면 먹을수록 씹으면 씹을수록.
차별화돼가지고 추천 메뉴를 중심으로 구성해봤는데요. 이거는 치즈 프라이고 치킨 쉑버거고 밀크쉐이크를 주문해보았습니다. 이전과는 가격이 다르게 18,700원이라는 가격이 형성됩니다. 아, 이거 먹으려면 3일 굶어야 돼.
아, 3일
<laughs> 일반 쉑버거와 다르게 양배추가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느끼함을 좀 더 잡아주는 것 같고.
살은 부드러워요?
네, 부드럽습니다.
아, 이게 수비드 형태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확실히 쉐이크의 단맛이 짠맛을 잡아주고 단짠 단짠 조합이 확실히 잘 되는 것 같아요. 쉐이크가 상당히 맛있어요. 콜라는 안 먹게 될 것 같아요. 어때요?
저는 이 조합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치킨 쉑버거는 맥주랑.
네, 먹어볼게요. 처음에는 약간 달달한 맛이 좀 강한데 뒤에 견과류가 씹히니까 약간 고소한 맛이 뒤에 올라오면서 조화가 되게 잘 되는 것 같아요. 어때요?
확실히 그 씨앗 호떡의 맛을 잘 표현해내기는 했는데 대학생의 입장으로서 가격이 5,500원이라는 점이 조금 부담스럽게 느껴집니다.
아, 5,500원.
그냥 처음 먹어보는 맛.
처음에 비프에서 조금 짠 맛이 났는데 그렇게 많이 짜다고 하기보다는 맛있는 짠맛? 그래서 불고기 버거 양념된 맛이 아니라 그릴에 구운 일단 비프 맛이 확실히 많이 나는 맛인 것 같아요.
저는 쉑버거 먹었는데 너무 패티가 너무 그냥 달라요. 너무 맛있었어요.